여러분 안녕하세요. 탐정사무소 LSK 대표 김중섭입니다. 이번 사건은 주변 사람들부터 시작을 해갖고 남편분께서 이제 가스라이팅을 하면서 의처증이다, 의부증이다 막 이렇게 아내분을 이제 정신병 질환자로 이렇게 몰고 간 사건이에요. 그래서 아내분께서 이제 몇 년간 좀 내가 진짜 이상한가 하고서 정신과 이런 병원도 다녀보셨고 상담 치료도 받아보셨고 남편의 외도는 맞는 것 같은데 계속 의심만 하시다가 한번 의뢰를 해봐야겠다 하고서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를 했었대요. 그랬더니 굳이 그렇게까지 못하러 하냐, 내가 봤을 땐 저 사람 아닌 것 같다. 배우자가 제일 먼저 알아요. 그래서 아내분은 대충 아, 내 남편이 바뀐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계속 의구심을 품고 있었고, 이제 확증이 없으니까 의심만 하던 계속 단계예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아, 네가 아니다, 네가 틀렸다, 왜 그러는 거냐, 아, 또 그 얘기냐 뭐 이러면서 이 사람을 이제 점점점 기피하고 멀리하는 그런 대상으로 이제 여겨졌고, 그래서 주변에도 이제 알-, 얘기하지도 못하고 그런 정도가 됐나 봐요. 이 시간이 꽤 많이 흘렀습니다. 그리고서 한 몇 년 정도 지나서 아, 내가 이러다가 진짜로 죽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하셨대요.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저희한테 전화를 주셨고 해보자 해보는 데까지 했는데 일주일을 맨 처음에 거래를 하셨어요. 일주일 동안 종적을 계속 확인을 했는데 진짜 뭐가 안 나오더라고요. 많이 치밀한 것도 있긴 한데 진짜 뭐가 안 나왔어요. 그리고 아, 일주일만 더 보시죠 하고서 일주일만 더 봤어요. 이제 의뢰인분께서 더 보시-, 더 보시자고 얘기를 했고, 저희가 그동안 안 놓치고 이제 철두철미하게 계속 실시간 보고를 드렸기 때문에 아내분도 믿고서 일주일만 더 보자고 말씀하셨던 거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분 딱 이 주만 해서도 안 나왔었어요. 근데 언제 나왔었냐? 이분 만나는 주기는 딱 보름 주기였었어요. 딱 십오 일째 되던 그날. 그래서 아, 뭔가 나올 것 같긴 한데 제가 그냥 하루는 그냥 해볼게요 라고 해서 페이를 안 받았어요. 근데 때마침 뭔가 흐름이 다르더라고요. 아침에 옷 입고 나오는 스타일도 달랐고, 그래서 출근하는 것까지는 일단 확인을 했고, 그리고 그 퇴근하는 시간대도 이제 그날은 달랐어요. 조금 더 앞당겨서 퇴근을 했고, 그리고 이동한 게 어, 항상은 집으로 이동을 했는데 집으로 이동하는 게 아니고 그 동네지만 좀 다른 데로 이동을 하더라고요. 한 아파트로. 뭐지? 하고 싶어서 차 안에서 계속 지켜봤어요. 그래서 이제 아파트에 들어갔다 나오는 것까지 확인을 하고 어느 한적한 그 예약이 가능한 퓨전술집 들어가셨어요. 근데 이제 차에서 내리는 그 장면을 봤는데 혼자 들어갔냐? 아니에요. 여성분과 들어가셨어요. 아파트에 들어갔을 때 저희가 확인을 하지 못했는데 거기는 이제 차단기가 있어가지고 저희가 바로 따라가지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살짝 놓친 케이스인데, 만약에 집으로 들어갔다고 하면은 놓쳤겠죠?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 들어가서 그 앞에서 대기를 했을 거고, 근데 마찬가지로 이거는 바로 들어갔다가 누군가를 태우고 나온 거고, 그때 저희가 확인을 하지 못했던 거고, 그리고 예약된 퓨전 술집으로 이동을 했고, 거기서 이제 들어가는 걸 확인했는데 내 여성분과 들어가는 걸 확인했어요.
예약이 돼 있는 것도 불구하고 잠깐 지인이 안에 있다 그래서 잠시 방문 왔다 하고서 유리창으로 살짝살짝 보이는 데를 다 지나가면서 다 훑어봤는데 남편분이 계시더라고요. 그 날렸던 여성분이랑 같이 계셨고, 그래서 마주 앉아보면서 일 대일로 이렇게 겸상하듯이 이제 같이 술을 나눠 먹으면서 이제 뭐 얘기도 하고, 근데 뭐 친구 사이거나 뭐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찍어서 바로 아내분한테 보내드렸고, 혹시 이분 아시냐 했는데 아는 분이었었어요. 근데 그 집은 이제 유부녀이고 남편이랑 그렇게 교류가 많지 않을 텐데요. 그분도 유명하신 분이라 어, 뉴스에도 나오고 그랬었어요. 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남편도 특이 직종이에요. 그래서 공무원이라고 해야 되죠. 뭔가를 이제 수사하고 막 이렇게 해갖고 우리 지문 채취하듯이 그런 데 있잖아요. 그런 기관에서 이제 업무를 하시는 그런 분인데, 이 여성분과 술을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여성분을 태우고 이동을 합니다. 어디로 이동을 하냐? 한적한 그런 공간으로 또 이동을 해요. 본인의 동네니까 본인이 더 잘 아시겠지만 뭐 한적한 데로 이동을 하셔서 산길로 이동을 하셨어요. 세 개 정도밖에 주차가 안 돼 있는 그런 공간에서 주차를 하셨고, 내리는 것까지 저희가 다 포착을 했습니다. 둘이 이제 손잡는 시간이 있었어요. 손잡고 이제 야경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데이트하는 거를 찍고, 그리고 계속 실시간으로 보고 드리면서 이러이러하다, 선생님의 촉이 이제 의심이 아닌 확증이 된 시간입니다 하고서 계속 보내드리면서, 좀 어두우니까 잘 안 찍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러 각도에서 마주 오는데 저희가 이제 뒤에서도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해보고, 위에서도 먼저 올라가서 촬영을 해보고, 해보고 밑으로 그렇게 해봤는데 잘 안 찍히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진짜 정말 가까이 다가가서 이렇게 촬영을 하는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마찬가지로 이런 거는 이제 증거로 사용됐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동영상에서는 오픈해 드릴 수는 없는데, 증거로 사용되지 않은 걸로 이렇게 영상을 많이 만들다 보니까 조금 보시는데 아 너무 못하는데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재판에 사용된 거는 어 이거 내 사건이잖아, 우리 재판장에 증거물로 채택된 건데? 라고 하, 이렇게 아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업로드할 수는 없고 의뢰인분이 안 쓰시겠다 했던 그런 자료들만 이렇게 업로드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거를 동생분한테만 말씀을 하셨어요. 이제 확증이 된 시간대. 그래서 누나 너무 고생 많았겠다. 사람들이 그때 어, 누나 얘기했을 때 이러이러 하지 않았냐. 아, 나도 그래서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미안하다. 마지막까지 믿어줬어야 되는데 동생이 하면서 누나분한테 이제 만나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저한테 따로 이제 전화를 하셔가지고 같이 만났어요. 마지막 날. 그래서 왜 만나는지는 저도 이제 의아했었는데 수고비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동생분을 만나게 되었고, 제가 만났던 이 촬영했던 그 장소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시간대랑 다 알려드렸고, 어차피 거기에 다 기록이 돼 있지만 저희가 보내드릴 때 그렇게 알려드렸고, 이제 남편분을 이제 어떻게 까내릴 것인가, 그러니까 아내분이 주변 사람들한테 이제 많이 저 사람 정신병이다, 아, 저 왜 그러냐 뭐 이런 식으로 많이 가스라이팅 당했고 남편분이 그렇게 소문을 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의 인맥들이 저 여자 아 이렇게 병 있는 사람처럼 그렇게 만드셨고, 근데 가족들까지도 못 믿게끔 그렇게 이제 남편분께서 몇 년 동안 가스라이팅 하면서 그렇게 환자를 만드셨으니까 그런 거고, 동생분은 이제 마침내 저희가 이제 증거 수집을 해놓고 이제 보내드리면서 이제 누나분이 동생분한테 말을 해줬을 때 동생분까지도 못 믿을 정도면은 이거는 심각한 단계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내드린 거를 눈으로 확인하셨고, 그리고 누나분한테 사과하면서 나라도 믿어줬어야 되는데 하는 그런 멘트들을 듣고서 얼만큼 이 사람이 고생을 했고 주변에서 이렇게 망가뜨렸으면은 그 사람은 가족까지도 못 믿을 정도가 됐을까 하는 생각을 좀 많이 해봤고, 저희가 하루는 그냥 무폐로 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수고비를 챙겨주시기 위해서 불러냈지만 그때 정말 많은 오열을 하셨어요. 그리고 제가 이거는 만, 말씀을 꼭 드렸어요. 사람마다 차이점은 분명히 있어요. 근데 만나는 주기는 분명히 정해져 있습니다. 상대가 유부녀일 경우 정말 불붙은 관계라고 하면은 하루나 이틀 뭐 요런 시간에 만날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나는 주기가 좀 오래됐다 보니까 거의 부부 같은 그런 느낌이고, 같이 차에 탑승하는 것부터가 이제 증거 수집이 시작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만나는 그 주기는 딱 십오 일이에요. 십오 일에 한 번씩. 그러니까 더군다나 잡을 수도 없었던 거고, 이제 아내분이 조금 의아해한 그런 시기점에 아내분이 직접 나갈 수도 없었던 거고, 그래서 주변에다가 계속 아, 나 이런 의심이 든다라고 얘기했을 때, 왜냐면은 십사 일 동안 정말 멋있는 남편으로 살고 하루를 외도를 한다고 하면 이거 어떻게 찾습니까? 혹시 만약에라도 이런 사건과 비슷한 분이 계시다고 하시면은 언제든지 상담도 괜찮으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